하나님 앞에 서는 법 제목입니다. 배경은 시내산이고요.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 인도를 하셨죠. 두 달가량을 거쳐서 이렇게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와서 맞닥뜨리게 된 겁니다. 좋은 땅은 아니죠. 산이니까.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20장에 보면 이제 십계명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하나하고 7절부터 25절까지 그리고 20장 마지막까지가 이제 세 부분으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 부분은 축복입니다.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어내신 이유는 무엇을 하시려고요? 복을 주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딱 복을 딱 이렇게 쌓아놓고 딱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거야. 뭐만 하면 주는 거야. 막 준비만 되고 받을 저것만 있으면 그걸 받는 거거든요. 그 좋지 않겠어요? 제가 선물을 이렇게 이만큼 딱 준비하고 스탠바이하고 딱 있는데 아무도 안 와. 그러면 좋은 거죠. 굳었으니까. <laughs> 아니잖아요. <laughs> 선물을 준비해서 주고 받아야 이게 좋은 건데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겠어요. 선물을 주면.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딱 주기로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축복의 선포를 하시는 거죠. 독수리 날개 아래에 이끄셨고 열방 중에 으뜸이 되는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불렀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 복을 잘 받고 있는 중이에요? 내 인생에 복은 없어. <laughs> 내 인생에 오직 저주 뭐 이런 것만 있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내 인생에 복도 있을 텐데. 그렇잖아요. 이런 자녀의 복, 뭐 여러 가지 복들 있잖아요. 자녀의 복이 있고 장수의 복이 있고. 요즘에는 보니까 그 오래 사시더라고요. 오래 사시는데 이런 장수가 그냥 오래 사는 건 아니잖아요. 요양원에서 30년 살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코 끼고. 제가 아는 분들도 뭐 10년 이상 그렇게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힘들잖아. 그렇다고 뭐 콧줄 뺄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하면 장수라는 표현을 쓰진 않죠. 100세가 돼도. 그러니까 100세가 되면 장수한다는 건 뭐예요? 본인이 걸어 다니시고 식사하시고, 아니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90이 넘으셨는데 혼자 집에 사시면서 밥해서 드시고 여러 가지. 저희 어머니도 지금 연세가 꽤 되셨는데 혼자 계시잖아요. 집에서. 다 혼자서 다. 심지어는 반찬 뭐 김치 이런 거 다 담아주셔. <laughs> 그래, 저희 아버님도 그렇지만 <laughs> 제 어머님이 더 나이가 더 많으시죠. <laughs> 근데 뭐 하여튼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는 담아서 드리기는 뭐 담지도 못하는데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그럼 요즘에는 건강하셔요, 다들. 우리 권사님도 건강하시잖아요, 그렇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이게 장수잖아요. 자녀도 그렇고 뭐 나는 뭐 모든 걸 다 받을 수는 사실 없죠. 그렇잖아요. 모든 걸 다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돈이 많아. 여러분, 돈이 많은 것도 복입니다. 그렇죠? 돈 많은 사람들 보면 어때요? 기분이 썩 좋진 않죠. <laughs> 그렇잖아요. 그런데 돈 많은 것도 복, 여러 가지 복이. 내가 많이 배운 것, 많이 배운 것도 복. 그렇잖아요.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일 큰 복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겁니다. 이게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그들이 이제 서게 되는 거죠. 자, 하나님 말씀의 복이에요. 두 번째는, 일단 말씀을 한번 보면 5절, 우리 안 읽었구나. 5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도 내 소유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면, 이거 지난번에 말씀 보았죠. 7절에 보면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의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을 위해서라고요? 복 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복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10절 읽어볼게요. 10절, 10절 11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라. 그리고 준비하게 하라. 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뭘 하라고요? 성결하게 하라는 거죠. 성결. 성결이라는 말은 거룩함, 깨끗하게 함입니다. 우리 교단이 성결교단이죠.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그래서 우리는 성결이 기본이야. 그래서 거룩함이 기본인 거예요. 거룩하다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깨끗하다. 그럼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깨끗하십니까? 예. 검은 옷을 입고 오셨는데. <laughs> 예, 깨끗하죠. 우리는 깨끗한 거예요. 더럽지 않잖아요. 더러운데요. 그럼 뭐가 깨끗한 거예요? 오늘 목욕하고 왔어요?
예, <laughs> 저도 목욕을 했는데 그게 깨끗한 거예요? 물론 그것도 깨끗한 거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깨끗함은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겠지만 내가 세상 속에서도 깨끗하게 살았느냐도 사실 중요한 거예요. 보통 이제 더럽혀서 교회에 와서 교회에서 깨끗함을 얻는다고 하는데 교회에서는 깨끗함을 얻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깨끗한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깨끗하다라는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로 살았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더럽혀지지 않고 세상 것에 더럽혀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는 것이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다시 물어볼게. 깨끗합니까? 이러면 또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깨끗하게 살아야 돼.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결한 것이 어떤 거냐라고 얘기할 때 여기에는 옷을 빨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런 의미들이 있는데 옷을 빤다라는 개념은 세탁의 개념이라기보다는 나를 어떻게 거룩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하게 만들려면 내 스스로를 만들 수 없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야 깨끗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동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11절에 보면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3일 동안 뭐 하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뭐 하면서? 깨끗하게 하면서. 깨끗하게 하면서 3일 동안은 기다리라는 거예요. 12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아멘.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라고 그러냐면 산에 올라오지 말라. 경계를 침범하지 말라고 해요. 가까이 가는 것은 모세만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고 나머지들은 거기를 들어가면 안 돼. 이걸 보통 뭐라 그러냐면 구분이라고 해요. 구분. 구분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한 발은 교회, 한 발은 세상에. 그럼 어떻게 해? 나중에 이게 반이 이렇게 갈라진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반은 세상에 살고 반은 교회에 살아요? 죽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의 그 명 판결 그거 얘기 있잖아요. 어린아이를 두 사람이 데리고 와서 한 아이를 자기 아이라고 우기잖아. 그랬더니 솔로몬 왕이 그러잖아요. 이 여인들에게 반으로 갈라서 줘라, 아이를. 반으로 갈라서 주라 그러잖아요. 그럴 때 한 여인이 뭐라 그래요? 그냥 저 여인의 아이로 합시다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솔로몬이 뭐라 그래요? 이 말을 한 사람에게 주라고 얘기를 하죠. 왜? 아이를 갈려면 어떻게 돼? 당연히 죽잖아요. 그럼 친어머니가 이 아이가 죽는 걸 바라겠어요? 그냥 자기가 아이를 간직하지 못해도 저 사람에게 주면 살기는 하니까. 솔로몬이 그러잖아요. 이 아이가 이 어머니가 진짜 어머니다. 뭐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갈려면 죽어요.
여러분, 반반 있으면 어떻게 돼? 나중에는 결국에는 죽는다고요. 그래서 이 계획, 이 구분을 우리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는 당연히 깨끗하고 거룩하겠죠. 그렇잖아요. 근데 세상에 갔잖아. 그럼 어떻게? 세상이 지저분하다. 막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없잖아요. 더럽혀지는 수밖에. 그래서 뭘 해야 돼? 그곳에서도 계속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냥 교회에서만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빨라라는 얘기는 나에게 있는 이 더럽혀진 옷들을 어떻게 해요? 세탁하라는 거죠. 이 옷을 세탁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렇게 더럽혀져 있는 이런 것들을 씻어내라는 거예요. 죄를 씻어내고 악을 씻어내고 거짓을 씻어내고 이런 것들을 씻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이것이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이 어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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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구분이 모호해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는 교회를 다닐 때 다 성경책을 들고 다녔어요. 그렇죠? 성경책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들고 다녔다고. 그죠? 그리고 여자분들은 뭐해? 가방에 놓고 다녔잖아. 그래서 새벽에 소매치기를 많이 당했다고요. 왜? 그게 돈 있는 줄 알고. 또 얼마나 무거워요, 가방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땡 잡았다고 막 그래가지고 훔쳐가 잡아가지고 갔다가 되게 무거워. 성경 되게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와, 오늘 완전 수지 맞았다 그랬다 그랬다 성경이야. <laughs> 그래도 그 성경 읽고 뭐 구원받았다 그런 얘기도 있었나? <laughs> 뭐 그런데 성경책을 들고 다녔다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다 안 들고 다니잖아. 그 다 교회에 다 있고. 사실 저도 안 들고 다녀요. 아, 저 들고 다니니까 좀 그런가 집이. <laughs> 성경책은 뭐 어디나 다 있으니까. 그만큼 성경책이 요즘에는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확연하게 교회 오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드러났었는데 요즘에는 잘 티가 안 나죠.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식사 기도. 요즘에는요, 목사님들이 그 단체로 식당에 가면 식사 기도 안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단체 기도. 개인적으로는 하겠지. 원래는 옛날에는 딱 가면 다 기도를 했다고요. 식당에 딱 가면 이렇게 이만큼 가서. 이렇게 웃긴 게 사람들이 막 떠들어. 막 떠들다가 목사님이 하나님 그럼 다 조용해 쭉. <laughs> <laughs> 다 조용해. 다 크리스찬인들인가 봐. <laughs> 그래서 다 조용해. 그래서 이 목사님이 원래 물론 그래서 목사님들이 식사 대표 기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식당에 가서. 왜? 사람들이 다 들어. <laughs> 그죠? 뭐라고 기도하나. 그래서 원래 대표 기도는 목사님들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예. 서로 서로 하라 그래. 목사님들이. 왜 내가 하냐고. <laughs> 내가 뭔데 저게 시키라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가 봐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아예 그 교회에서 기도하고 가서 밥 먹어. <laughs> 그럼 목사님들 다시 기도해. 주여 그러다가 아 했지 그러고 <laughs> 그렇게 먹는데 그런 것들이 있어요. 기도를 잘 안 해. 식당 친구들하고도 먹을 때 아니면 학교에서 먹을 때 직장 동료들하고 먹을 때 기도를 안 해. 식사 기도도 모르게 하잖아요. 모르게. 그 말투, 세상에서 쓰는 그러한 말투들 그대로 쓰잖아요. 비속어, 욕설, 험담 이런 것들 뭐 그대로 쓰잖아요. 이런 것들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즐거움, 쾌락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크리스찬들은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게 참 어렵죠. 어렵죠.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여튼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요. 13절 읽어볼게요. 13절 시작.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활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아멘.
사람을 죽이거나 하고 낙타를 길게 물거든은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아멘. 예, 그러면 죽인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되게 죽인다라는 얘기들이 많아요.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이거는 사실 죽인다라는 이러한 강력한 말은 죽지 않게 잘하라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얘기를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너 그러다 죽는다? 이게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까불지 마, 너 죽는다? 이게 내가 죽인다는 얘기예요? 까불면 진짜 죽였나? 그럼 우리나라 큰일 날걸요? <laughs> 까불면 죽이면. <laughs> 여러분 얼마나 까부는 사람들 많아. 그렇죠? 여러분 애들 키워보셨잖아. 까부는 애들 많죠? 죽여요? 안 죽이죠. <laughs> 야, 너 까불면 죽인다? 친구들 가운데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까불면 죽인다? 그걸 죽여요? 안 죽이죠? 그걸 좀 강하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항상 뭐 한다고요? 죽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왜? 안 죽이니까. 제가 지난번에 일본 여행 갔다 와서 그 얘기 했잖아요. 일본은 죽인다라는 얘기를 안 해요. 왜? 그러면 진짜 죽이니까.
예전에요. 지금은 안 그러겠죠. 예전에 그 무사들 있죠. 예전에 무사들 칼 들고 다니는 무사들. 그 사람들이 그러면 그냥 죽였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선비님들이 죽이지 않죠. 선비님들 뭐 달고 부채 들고 <laughs> 다니고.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는데 우리나라는 죽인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지만 죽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뭘로 죽여? 말로 죽이지. 그래서 말로도 죽이지 않는 것이 <laughs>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가 발달했다? 욕이 발달했다. 왜? 안 죽이니까. 안 죽이니까 욕이 발달한 거예요. 아, 무슨 얘기하다가? <laughs> 예, 죽인다라는 얘기는 안 죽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죽지 않게 너희들이 말씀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근데 들어요, 안 들어요? 진짜 안 듣죠. 진짜 안 듣게 되면 사람은 그래요. 악해지면 점점 더 어떻게 해요? 악해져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니잖아. 내가 혼자 있으면 사실 잘 안 악해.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되면? 모이면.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군중심리. 여러분, 군중심리. 나 혼자서는 절대로 안 그러는데 어떻게? 여러분, 뭘 살 때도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막 해서 저거 샀다 그러면 어떻게 해? 사잖아요. 그죠? 나 필요 없는데도 산다고요. 그런 것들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충동구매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마트나 이런 데들 뭐가 있어요? 미끼 상품. 1+1. 1+1 사면 1+1 거의 내가 쓰지 않잖아요. 아, 물론 나눠주면 좋긴 한데 나중에는 뭐 남는 경우들 많고 필요 없는데 1+1 사는. 근데 요즘에 그 뭐지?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면 2+1 있더라고. 여긴 뭐 3개야, 3개. 나는 하나만 필요한데 몇 개 사? 3개를 사. 아, 물론 3개 사서 나눠주면 좋죠. 나눠주면 좋은데 내 어디 냉장고에 있어. <laughs> 계속 계속 안 먹고 냉장고에 있어. 그런 경우들 많는데 충동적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일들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아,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야, 너희들 그렇게 살면 어떻게 한다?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죽었죠, 이 사람들은. 왜? 변하지 않아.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점점 더 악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점점 더 악해져. 하나님이 원하신 거는 정말 어렵고 힘들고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선하게 거룩하게 이렇게 살아가길 원했는데, 성결하게 살아가길 원했는데 그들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점점 더 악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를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놔두면 애들이 점점 더 대단해지죠. 철이 들겠지. 철이 잘 안 들잖아요. 그래서 교육을 잘 시켜야지 <laughs> 철이 들지. 아니면 예, 그렇다니까요. 생각처럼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근데 예전에는 그게 좀 사실 좀 됐죠. 왜 아이들이 뭐 4명, 5명 이러니까 뭐가 있어? 질서가 있어. 질서가 그냥 생기잖아. 그러니까 둘이 있으면 질서가 생겨 안 생겨요? 질서가 안 생겨. 둘이 싸우지. 그렇잖아요. 그러다 동생이 더 커봐. 머리가 좋든지. 그러면 싸우잖아요. 예전에는 질서가 됐다고요. 왜냐하면 이 막내가 큰애한테 덤빌 수 없어. 저희 집도 그랬거든요. 첫째하고 차이, 막내하고 9살 차이인데 감히? 근데 저도 못 덤볐어요. <laughs> 저도 6살 차이인데 그랬는데 이게 질서가 생긴다고. 근데 요즘에는 보통 아이를 낳아야 1명, 2명 이렇게 나니까 이게 질서가 안 잡혀요. 점점 더 갈수록 어떻게? 점점 더 어려워져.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기도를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해도 안 되던데요? 그러면 기도를 더 해야죠. 내가 1시간 했는데 안 되면 1시간은 5분이라도 더 해야 <laughs> 돼. 뭐 조금이라도 더 해야 돼요. 우리는 보통 아, 제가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여러분 해봤는데 안 되면 조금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애초에 많이 더 하던지. 여러분 그런 것들을 안 해서 그런 거지. 물론 시간적인 차이가 있고 뭐 상황적으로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됩니다. 대부분은 돼요. 제가 종종 얘기하잖아요. 부모님이 기도하면 아이가 삐뚤어 갈 수 없다고요. 그렇게 가는 경우들이 있기도 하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아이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직장도 마찬가지죠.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선한 영향을 끼치면 괜찮다고요. 제가 요즘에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 이 꼬맹이가 회사를 혼자 안 간다고요. 주일날 20명 정도 되는데 혼자 안 간. 그러니까 월요일날 가면 막 눈총 줘요. 저것이 또 잘 보자. 월요일날 일 잘하나 보자. 그래요? 안 그래죠. 야, 넌 좋겠다. <laughs> 그래, 너는 좋겠다. <laughs> 야, 너는 좋겠다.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아, 이제 얼마나 기도 많이 했는지 몰라요. 회사를 위해서. 처음에는 회사 잘못 갔나? 그런 생각을 <laughs> 하긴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신 거죠. 요즘 세상에 그런 회사가 있을까요? <laughs> 다 다른 사람들 다 일하는데 혼자 교회를 안 가. 근데 사람들이 혼자 안 가는 걸 부러워해. 샘내거나 막 욕하거나 보통 그게 요즘 세상이잖아요. 야, 쟤는 뭔데? 쟤는 뭔데? 우리 일하는데 쟤는 빠졌어. 그러지 않잖아. 아, 쟤는 일 안 하고 빠졌으니까 내가 돈을 더 버니까 그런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게 된다고요. 뭐 하니까? 기도하니까.
물론 본인이 열심히 하겠지만. <laughs> 여러분 그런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생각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뭘 주기를 원하신다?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근데 이 복을 못 받으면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잖아요. 내 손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양이 일찍 끝났나요? 시간이 안 가는군요. 아, 그리고 <laughs> 그래서 <laughs> 오늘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도 50분이야? 제가 10분을 더 해야 돼. 설교를 어떻게 하지? <laughs> 어쩌지? 예, 마치도록 하죠. <laughs> 여러분, 예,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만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요 된다고요. 아, 된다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예원이는 취직 못한다고 그랬어요. 주일날 출근 안 하면. 그랬는데 <laughs> 바로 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된다고요. 여러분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은 주시기를 작정하고 계시니까 열어놓으셨거든요. 주시려고. 근데 우리가 이게 받을 준비가 안 되고 받을 만한 역량이 안 되면 안 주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칼을 주지 않는 것처럼, 어린아이에게 돈을 뭐 몇 억을 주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게 있긴 한데 우리가 못 받는 경우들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하는 얘기가 제가 교회 다녀봤는데 아무것도 없던데요? 라는 얘기를 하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거는 본인이 못 받으셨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믿음의 모습으로 바르게 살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